두 시간의 감사절 말씀을 마치고 이제 다시 출애굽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의 역사는 우리 신앙의 여정과 비슷하다. 그 비유를 우리가 신앙의 여정과 또 출애굽 스토리를 함께 같이 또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애굽에서 이제 출발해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 그 여정과 우리가 세상 속에 있다가 나와서 우리의 이제 갈 본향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가는 그 여정이 생각해 보면 상당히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을 해서 바로 그 다음 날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 중간에 통과해야 되는 땅이 있습니다. 그 중간에 통과해야 되는 땅이 뭐죠? 광야예요. 광야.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이제 예수 믿었다고 바로 하늘나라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삶이 있어요. 예수 믿는 자가 살아야 하는 이 땅에서의 삶, 때로는 광야 같은 그런 어려움도 있지만 우리 삶을 잘 살고 우리가 이 세상 떠나가는 날 우리 주님 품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십 년의 세월이 이제 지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날이 가까이 왔습니다. 모세가 이제 어느덧 사십 년이 지나서 백이십 살이 되었어요. 모세도 자신이 이제 떠날 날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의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을 다 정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이제 유언과 같은 연설을 하죠. 그게 바로 신명기서 말씀이죠. 신명기서의 말씀에 보면 모세의 설교가 나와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매우 중요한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모세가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하나님이 누구이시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따라서 여기까지 왔고 우리가 가는 그곳이 어디인가? 도대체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이것에 대해서 모세가 뭐라고 답을 합니까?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이죠. 우리 한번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쉐마 이스라엘. 예, 기억나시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헛된 신이 아니다.
허망한 신, 없는 것을 만들어 놓은 그런 우상이 아니다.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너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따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너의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왜 합니까? 하나님 때문에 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따를 우리의 신앙의 주, 우리 주 하나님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죠. 세상에 더 커 보이는 거, 우상처럼 보이는 거, 대단히 화려해 보이는 거, 돈, 명예, 권세, 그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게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은 그거 다 헛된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오직 바라봐야 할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너희가 남은 인생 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뭐라 그럽니까? 너의 자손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네. 자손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우리도 우리만 하나님 잘 믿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우리도 교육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아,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그 이야기가 첫 번째 단락에서 나오고요. 두 번째는 이런 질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자녀로서, 선택한 민족으로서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것에 대한 모세의 답은 뭐죠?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너희는 말씀을 잘 지키라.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잘 삼가 듣고 그 율법을 잘 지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몇 대까지요? 천대까지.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삼가 듣고 잘 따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서에 십 계명이 또 나와요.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지만 모세가 사십 년 후에 다시 한번 이 십 계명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게 신명기서 오 장에 나와요. 너희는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라 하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을 지키며 살 것이요, 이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너희는 살았으나 죽은 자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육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여기에 아주 특별한 단어가 나오죠. 의로움이라고 하는 단어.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가장 큰 가치, 가장 큰 가치가 바로 의로움이야. 의롭게 된다는 거예요. 헬라 사람들에게서 가장 큰 가치는 진리거든요. 진리를 깨닫는 거. 그래서 신약 성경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진리를 깨달으라는 표현이 나오고 예수님은 진리이시다. 그것이 뭐냐면 그 헬라 사람, 이방 사람들, 헬라 철학에 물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는 접근 방법이었어요. 진리에 대해서. 근데 이 히브리인들은, 이 유대인들은 의롭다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말씀에 보니까 너희의 의로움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이다. 율법을 지키는 것이 의롭다. 이 대목을 이제 신약에 와서 바울이 이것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말씀이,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이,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의 의로움일진데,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누구세요? 예수님. 예수님은 말씀 그 자체이시죠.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말씀을 지키는 자가 의롭다면 신약에 와서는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자, 다시 말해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가 의로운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면 혹여나 우리가 잘못 행동한다 할지라도, 범죄를 하고 실수를 하고 죄를 저지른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 안에 있다면 우리는 의로운 자인 줄로 믿습니다. 엔 크리스토, 이 단어가 신약에서 굉장히 중요한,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의로운 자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해야 된다는 것을 이제 말씀을 해 주었어요. 세 번째 질문은 무엇이냐면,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 안에 거하는 의로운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아무렇게나 아무런 방법으로 그냥 막 무작위로 뭐 모든 사람 아무렇게나 막 주시겠어요? 복이 얼마나 귀한 건데 그런 사람들에겐 복을 줘봤자 복인지도 모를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사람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복을 받을 사람과 받지 않을 사람이 있어요. 또 이렇게 표현해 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 복을 받아서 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복을 하늘에서 내리는 비의 비유를 해봅시다. 비가 막 내려와요. 그러면 그 빗물을 받을 뭐가 있어야 돼요?
그릇이 있어요. 내 그릇이 요만하면 요만큼만 받고 끝이에요. 내 그릇이 이만하면 이만큼 받는 거예요. 내 그릇이 있다만 하면 그 복을 하루 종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세요. 근데 복을 받을 자세, 복을 받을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복이 아무리 와도 복인지 몰라요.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 그릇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어떻게 여기다가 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도 원칙이 있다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지만 우리가 어떻게 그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인가? 여러분, 대전제가 있어요. 대전제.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이 말씀 좋아하시죠? 네, 저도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네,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생각나는 제 대학 때 친구가 하나 있어요. 일 학년 때 같이 공부 같이 했었던 그 친구 중에 하나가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해요. 너는 왜 이렇게 이 말씀을 좋아하니? 그랬더니 이 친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기가 초등학교에 막 들어갔을 때, 일 학년쯤 되었을 때 봄에 자기 교회 담임 목사님이 집에 심방을 오셨다는 거예요. 어머니랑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자기 너무 귀엽다고, 예배 잘 드린다고 목사님께서 내 머리에 손을 얹고 이 말씀을 읽어주시고 이 말씀으로 축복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이라는 거예요. 자기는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나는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될 거야. 아주 자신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니도 뭐 늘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 목사님의 축복처럼 이 친구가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훌륭한 사람이 되었을까요? 이따가 얘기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 좋아할 거예요, 이 말씀. 이 말씀을 읽으면 아멘 아멘 할 겁니다. 너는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이 아멘으로 내 마음속에 와 닿으려면요, 처음부터 잘 읽어봐요. 이 말씀은요, 조건절이에요. 그 앞에 너희가 이렇게 하면, 너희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 자, 두 가지의 조건이 붙어 있어요. 하나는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이게 첫 번째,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두 번째는 내가 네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듣고 행하면 내가 너를 높여주리라. 여기서 아주 중요한 축복의 원칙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말씀을 듣고 행할 때 복이 됩니다. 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말씀을 듣고 행할 때 그것이 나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듣고 계십니까? 안 듣고 계십니까? 네, 듣고 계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 어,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던데요? 네, 내 귓가에 안 들리던데요? 뭐 입신을 해갖고 무슨 환상 중에 무슨 방언을 하고 뭐 그러면서 사랑하는 아들아 뭐 이상한 음성을 들리는 거 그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면 어떻게 들리느냐? 바로 지금 이 시간. 여러분 예배 드리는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여러분 들으시죠? 이 말씀이 누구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설교 때 선포되는 말씀은 그 강대상에서 누가 말씀을 하시던 그게 좋은 말씀이 있어요. 달콤한 말씀일 수도 있어요. 때로는 내 심장을 찌르는 가슴 아픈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지 강대상에서 들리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겠습니다 라는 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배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또 여러분 집에서 경건한 시간을 가지고 성경을 한 장 한 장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조용한 시간, 우리의 마음을 아뢰고 매일매일 이 새벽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근데 기도도 안 하고 또 성경 읽지도 않고 심지어는 예배에 나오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나한테 말씀 안 하시는데요. 하나님 나한테 뭐, 뭐 한 말씀도 안 하시는데요. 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노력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말씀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는 잘못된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도 명쾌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근데요, 성경은 여기까지 읽고 끝나 딱 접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 말씀이 이어져요. 네, 여러분 신명기서는 이십팔 장 십사 절까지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다음 십오 절, 십육 절 그 다음 말씀도 읽어야 돼요. 정반대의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가죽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목소리가 작아지셨어요. <laughs> 읽기 싫어요. 그죠? 갑자기. 예, 끔찍해요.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산과 너의 소와 양까지 그 새끼까지 다 저주를 받을 것이다. 아우, 이런 말씀은 좀 성경에 없었으면 좋겠는데 성경에 있어요. 이런 말씀이. 그죠? 예, 이런 말씀이 성경에 있습니다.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러면 좋겠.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 끔찍한 말씀, 이 축복의 원리는요, 동일하게 저주의 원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친구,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친구가 되었을까요? 미안하지만 아니에요. 그 친구 학교 같이 사 년 동안 다니면서 보면 제대로 행동하지 않았어요. 맨날 하여튼 나쁜 짓은 먼저 하고 컨닝도 하고 뭐 하고 성실하지 않고, 예. 그럴 때 뭐 얘기하다 보면 아, 하나님 나를 쓰실 거야. 세계 모든 민족이야. 저게 무슨, 예, 미신 그 뭐죠? 예, 부적 같은 거 주머니 속에 달고 다니면 이것만 있으면 나는 복 받을 거야 하는 것처럼 그 목사님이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나는 잘 될 거야. 제 기억으로 그 친구 신학교 못 갔고요. 예, 신대원 못 들어갔고 지금 뭐 어디서 뭘 하는지 아마 목회는 안 할 겁니다. 뭐 잘 살고 있겠지만 하여튼 어디서 뭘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하나님 말씀이 잘못됐습니까? 그 말씀으로 축복한 목사님이 잘못됐습니까? 잘못된 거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잘못된 거 없고요. 그 말씀으로 그 어린 아이에게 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라고 축복해 주신 목사님 잘못된 거 없어요. 근데 그것을 미신처럼 부적처럼 생각했던 그 아이, 그 앞에 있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될 것이다, 그 앞에 조건절을 깡그리 잊어버렸던 그 아이가 잘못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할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삼가라는 단어입니다. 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으라? 삼가 듣고. 듣다라고 하는 동사 앞에 쓰이는 삼가라고 하는 부서는 이 동사를 수식해 주는입니다. 그때 그 삼가의 뜻은 뭐냐면 문법적으로 보면 겸손히 조심하는 마음으로 정중하게 라는 뜻이에요.
그냥 건성건성 읽지 말라. 성경 내가 좋아하는 구절만 찾아서 그냥 건성건성, 아, 요거 좋네, 저거 좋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한 단어 한 단어 가슴에 새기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기도 하고 책망이 되기도 하지만 그 말씀을 내 가슴속에 하나하나 새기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새기고 듣고 그 말씀을 따르려고 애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 말씀을 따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축복의 그릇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듣는 거, 귀 기울여서 듣는 거, 이것이 복받을 그릇인 것이에요. 자, 축복의 원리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간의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간의 세례를 받는다. 하나님의 축복은요, 그 즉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 즉시. 축복은 열매라고 한다면 축복의 열매는 익어가는 시간이 필요한 것이에요. 축복의 열매는 익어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모든 열매는 시간의 소산물입니다. 그렇죠? 씨를 심었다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열매를 맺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가고 그 시간이 지난 후에 그 어느 순간 열매가 맺혀지는 거죠. 축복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즉각 즉각 반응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자녀를 기를 때 아이가 잘했다고 즉각, 잘못했다고 즉각 혼내고 이렇게 자녀를 기르면 안 돼요. 아이가 노이로제 걸립니다. 예, 그렇게 기르는 거 아니에요. 좀 참고 잘해도 음, 못해도 음, 실수해서도 음, 그러다가 어느 순간 그 아이가 어떤 때에 그 아이에게 이야기를 해줄 때가 있겠죠. 즉각 즉각 반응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즉각 즉각 반응하셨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했을 때도 잘 지켜보시고 우리가 잘못하고 죄악의 길에 혹시 갔다 할지라도 여러분 지켜보시는 거예요. 돌아서겠지, 언젠간 다시 회개하겠지 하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마음, 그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어느 순간 회개하고 탕자의 아버지가 예, 그날 쫓아가서 뭐 불러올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올 때까지 기다리는 마음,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다 기억하고 계세요. 잘한 것도 잘못한 것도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약속과 성취 사이에는 기다림이 있어요. 하나님 약속하시죠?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기까지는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성경에서 예를 한번 볼까요? 애굽의 종살이로 죽겠다고 우리가 노예입니까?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어요. 그게 출애굽 일 장에 나오잖아요. 그 출애굽의 시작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우성을 치니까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모세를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그렇죠? 모세를 태어나게 하셨어요. 사십 년 광야에서, 아, 그 애굽에서 살게 하셨다가 왕궁에서 사십 년 광야에서 살고 팔십 년 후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역사를 시작하셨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다음날 바로 자, 짐 싸라 가자 한 것이 아니고 그때 모세를 태어나게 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팔십 년 후에 하나님은 놀라운 하나님의 출애굽의 역사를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사람이 누구죠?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면서 너는 이 민족의 왕이 될 것이다. 다윗이 그 기도를 받고 할렐루야. 그 다음날 바로 사울을 찾아가서 당신 나가세요. 내가 왕입니다. 사무엘이 나에게 왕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랬습니까? 그 이후에 도망 다녔어요. 십 년에 넘는 그 세월 동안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분명히 나한테 사무엘이 왕 된다 그랬는데 내가 지금 뭔 꼴인가 이게. 그러면서도 도망 다니면서도 하나님, 하나님 그 약속 맞죠? 하나님 그 약속 맞죠? 하면서 십 년의 세월을 도망 다니다 결국엔 왕이 됐어요? 안 됐어요? 위대한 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이제 대림절을 시작해요. 사 주 후에 성탄절인데 성탄절 앞에 사 주를 우리가 대림절, 대강절이라고 하는데요. 대강절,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예요. 예수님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마지막으로 예언한 선지자가 있어요. 바로 말라기 선지자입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이제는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리고 그 메시아 전에 메시아를 예비할 사람이 올 것이다 까지도 예언했어요. 엘리야가 올 것이다. 그 엘리야가 누구예요? 세례 요한이잖아요. 거기까지도 예언을 했어요. 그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한 후에 예수님께서 오시기까지 몇 년의 세월이 있는지 아십니까? 무려 사백삼십 년. 그게 신구약 중간 시대잖아요. 예언을 하셨어요. 그러나 그 다음날 바로 오시지 않았다고. 약속과 성취 사이에 기다림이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의 원칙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꼭 잊지 않고 꼭 가슴에 새기고 붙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자녀들 내 마음에 혹시 안 든다 할지라도 기다리시고, 하나님이 나를 기다려 주셨는데 우리 자녀 하나님 주님 손에 부탁합니다. 이 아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 때로는 십 년, 때로는 삼십 년, 때로는 한 세대, 두 세대, 백 년, 이백 년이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축복의 원리예요. 그럼 말씀대로 살기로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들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인내하며 오늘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